오늘 많은 국민들의 관심 속에 성대하게 열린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과 관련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상임고문이 메시지를 내놓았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윤석열 정부는 민주당의 비협조로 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를 포함한 내각 후보자 19명 중 11명의 국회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이 불발되면서 반쪽짜리로 출범하게 됐는데요. 이런 가운데 이재명이 과연 어떤 축하 메시지를 내놨을까요? 관련 소식 전해드리고요. 제밖에 이재명이 대장동 주민들로부터 고발당했다는 소식과 성남FC 후원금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성남시청을 압수수색하며 이재명을 제3자 뇌물죄 피의자로 적시했다는 소식도 함께 전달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드디어 오늘 윤석열 정부가 많은 국민들의 관심과 성원 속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민주당의 비협조로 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를 포함한 내각 후보자 19명 중 11명의 국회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 채택이 불발되면서 반쪽짜리로 출범하게 됐지요. 이런 가운데 과연 민주당 인사들이 화합과 상생을 말할 자격이 있기나 한 것일까요? 그런데 뻔뻔스럽게도 민주당 인사들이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 날 화합과 상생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자, 우선 대다수 국민들과 야당의 반대와 우려 속에도 불구하고 검수완박 국회 입법을 주도한 박홍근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윤석열 제20대 대통령의 취임을 축하한다며 부디 대한민국의 발전과 국민의 행복을 크게 증진시켜 역사적 평가를 받는 대통령이 되시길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박 원내대표는 그 밑바탕은 국민통합의 실현이라며 입법부인 국회를 진정으로 존중하고 야당과 국민의 비판적 목소리도 늘 경청하여 상생의 국정을 펼치는 윤석열 정부 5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한다고 언급했고요. 민주당도 정부와 여당이 바르게 가도록 견제하는 야당의 사명을 다하면서도 국민과 국익을 위해서는 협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민주당이 국민들께 보여주고 있는 모습과 상황적으로 맞는 얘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밖에 이재명 민주당 상임고문도 오늘 자신의 페이스북에 윤석열 대통령 취임 관련 축하 메시지를 내놨는데요. 이재명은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겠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약속 또한 꼭 지켜주시라 믿는다며 분열과 갈등의 시대를 넘어 국민 통합과 화합의 시대를 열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은 저와 민주당도 야당으로서 협력할 것은 확실히 협력하고 견제할 것은 제대로 견제하며 잘하기 경쟁에 집중하겠다며 그렇게 새로운 정부가 국민의 마음을 제대로 받들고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일하겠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재명 본인이 말한 대로 분열과 갈등의 시대를 넘어 국민통합과 화합의 시대를 열려면 본인부터 보궐선거에 출마하지 말았어야 맞는 것이겠죠. 제가 비꼬는 게 아니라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국민을 원하고 나라를 걱정한다면 민주당이 검수완박을 강행하려 했을 때 소신 있는 반대 목소리를 냈어야 맞는 일이었죠. 자, 그런데 이재명 검수완박과 관련해 말 한마디 어디 제대로 했습니까? 자, 말 따로 행동 따로인데 이런 글을 SNS에 올린다고 한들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는 국민들이 과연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 밖에도 오늘 이재명과 관련한 두 가지 소식이 더 있었습니다. 한 가지는 대장동과 관련한 소식이고요. 다른 한 가지는 성남FC 후원금 의혹과 관련한 소식입니다. 자, 먼저 경기도 성남시 대장동 원주민들이 이재명을 비롯해 대장동 개발 사업 주요 결재선에 있었던 관계자들을 배임 등의 혐의로 내일 검찰에 고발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고발건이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가 대장동 원주민들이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해 형사고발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대장동 원주민들은 대장동 개발 사업의 담당자들이 자신들의 의사에 반해 강제 수용권이라는 공권력을 이용해 토지를 강제로 수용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실제 성남의들은 공공이 50% 이상 참여할 경우 토지를 강제로 수용할 수 있다는 도시개발법 조항을 들며 대장동 원주민들의 토지를 시세보다 싼 가격에 수용해 사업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지요. 이에 원주민들은 화천대유의 5개 필지를 수의계약으로 매각해 천문학적인 이익을 몰아줬다며 대장동 개발사업 주요 결재선에 있었던 관계자들을 배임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원주민들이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해 형사 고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는 점에서 매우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성남FC 후원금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성남시청을 압수수색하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상임고문을 제3자 뇌물죄 피의자로 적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더해 경찰은 성남시청 압수수색을 통해 이 고문이 성남시장 시절 결재한 성남FC 관련 결재 문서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성남FC 후원금 의혹은 이재명이 성남시장 재직 시절인 2014년부터 2016년까지 두산그룹, 네이버, 차병원 등 관내 기업들로부터 160억여 원의 후원금을 유치해 일부 유용하고 건축 인허가와 토지 용도 변경 등의 편의를 제공했다는 내용이 그 핵심입니다. 수사에 나선 경찰은 지난해 9월 이재명 등에 대해 불송치 결정을 내렸지만 고발인 측 이의 제기로 사건은 수원지검 성남지청으로 넘어갔지요. 자, 그런데 성남지청 검사들은 직접 수사를 주장했지만 친정부 성향의 박은정 성남지청장이 거부해 수사방해 의혹이 불거진 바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성남지청의 요구로 지난 2월부터 분당경찰서가 보안 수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제 밖에도 이재명의 아내 김혜경 씨의 경기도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을 수사 중인 경기남부경찰청도 지난달 경기도청을 압수수색해 영장에 이재명 부부를 피의자로 적시한 것으로 알려졌죠. 자, 때문에 이재명과 관련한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한 검경의 수사가 이재명의 코앞에 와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이 선택한 것은 결국 자신을 향해 좁혀오는 수사망의 방어막을 치기 위해서 안전빵인 인천 계양을 보궐선거 출마를 택한 것입니다. 알려진 대로 이재명은 출마 기자회견에서 정면 돌파가 정치의 정도라고 말했지요. 즉 당과 지지층의 요구가 있었고 이 같은 요구를 피할 수 없다는 일종의 궤변이었는데요. 하지만 이 말이 진심이라면 이재명은 민주당 공천이 곧 당선인 지역인 계양을이 아니라 정치적 고향이자 자신의 집이 있는 경기도 성남 분당갑에 출마해야 했습니다. 더욱이 이재명은 경기도지사를 역임한 사람입니다. 또 정면 돌파가 정치의 정도라는 이재명의 말이 맞다면 최소한 출마를 선언하는 자리에서 당선되더라도 국회의원의 특권을 행사하지 않고 성실히 조사를 받겠다는 약속 또는 선언을 했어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일절 이런 말을 하지 않았죠. 이 때문에 이재명이 요 며칠 내뱉고 있는 발언에 국민들의 마음이 불편하기 그지 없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